안녕하세요. 매탄박입니다. 매탄박과 단도박을 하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때문에 고생이 많으십니다. 부디 건강 유의하시고 몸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금일은 도박이 사기든 사기가 아니든 해서는 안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도박은 사기다. 그래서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럼 이 도박이 정말 공평하고 사기가 아닌 도박이라면 그럴 때는 하실 건가요? 제가 보기엔 정말 공평한 도박이라고 설득하고 말하면 넘어가실 분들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공평한 도박이 있다 해도 우리는 절대로 도박 자체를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미 절제할 수 없음을 여러 번의 시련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결국 그것 또한 잊어지게 되고 또 한 번 절제할 수 있다라고 착각을 하게 되고 손을 대게 됩니다. 아무리 공평한 도박이 있다고 한들 도박 중독자는 이미 뇌회로가 고장났고 절제가 안되고 사람의 욕심이라는 것이 존재하기에 멈출 수 없는 브레이크와 같습니다. 그러니 이 도박은 공평한 도박인가 사기 도박인가 자체를 따지지도 마시고 그냥 도박 자체를 안 해야겠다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투자, 투기, 도박, 주식 등의 수단으로는 절대로 돈을 벌 수 없는 도박 중독자일 뿐입니다. 그러니 정말로 돈을 벌고 싶다면은 천천히 가는 거지만 생산적이며 부디 나에게 이로우며 공평한 방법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단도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